안소정입니다. 네, 우리 지금 시흥시 최대 시장 삼미시장 앞에 서 있는 만큼, 네, 저희 지금 시흥, 시흥의 최근 조례가 제정됐죠. 지역화폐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시흥시의 오랜 숙원 사업인 지하철이 드디어 생깁니다. 다음 달 십육 일에 개통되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 시승식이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근데 우리 숙원 사업인 지하철이 들어오는데 실제 우리 동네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오히려 더 걱정이 많으세요. 왜냐하면은 이 지하철이 들어오면 오히려 더 나가는 사람이 많아서 이쪽 지역 경제가 더 죽는 것이 아니겠냐라는 이야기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가 어떤 대책을 세우지 않는 한 그것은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보통 도시정책, 지역경제 활성화 할 때 개발하고 뭐 어떤 큰 기업들 유치하는 것 중심으로 합니다. 하지만 큰 기업 유치한다고 해서 우리 시흥에 남는 곳은 안 좋은 일자리들 뿐이고요. 그 다음에 그 개발의 효과는 개발이 끝나면 멈춥니다. 우리 시흥시, 시흥시 지역 경제 활성화 이룰 수 있는 정책은 개발과 어떤 큰 기업들 유치하는 것에 있지 않고요. 바로 지금 여기 있는, 여기 살고 있는 이 시흥을 생활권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 시흥에 머물고 싶고 이 시흥에 살고 싶고 시흥에서 돈을 쓰고 싶고 시흥에서 즐길 문화가 있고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화폐 지금 당장 도입만 한다고 해서 지역경제 활성화되는 것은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지역의 문화를 살리고 지역의 사람들이 머물 수 있게 하는 도시재생 정책과 그러한 도시에서 지역화폐로 지역 안에서 돈이 돌게 하는 지역화폐 정책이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녹색당은요, 기업만 배불리는 도시정책, 지역경제정책이 아니라 바로 여기 사는 사람들의 삶을 먼저 보는 지역경제 활성화 정책, 이 지역화폐와 도시재생을 지지합니다. 네, 여러분 이런 녹색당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저는 은행동에 사는 녹색당원 안소정이었습니다.